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잠언서 4장 5절로 7절입니다. 지혜를 얻으며 명철을 얻으라. 네 입의 말을 잊지 말며 어기지 말라. 지혜를 버리지 말라. 그가 너를 보호하리라. 그를 사랑하라. 그가 너를 지키리라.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무릇 너의 얻은 것을 가져 명철을 얻을지니라. 오늘도 여러분과 소중한 가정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으시길 기원하며 성령은 지혜를 주신다는 제목으로 오늘의 양식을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삶의 결정을 내리고 다른 사람들과 관계를 맺기 위하여서는 지혜를 필요로 하는데, 이는 자주 발생하고 긴급한 필요사항인데 성경은 두 종류의 지혜가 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 가지는 땅에 속하고 영적이지 않습니다. 또 다른 하나의 지혜는 성령이 공급하시는 위로부터 온 지혜입니다. 세상적인 지혜는 시기, 이기적인 야망, 무질서, 그리고 악한 습관으로 특징 지어지는 반면 경건한 지혜는 순결하고 평화를 사랑하고 사려 깊으며 복종적이며 자비가 풍성하고 선한 열매가 가득하고 편벽됨이 없으며 신실하고 겸손으로 나타납니다. 더하여 바울은 그리스도 안에서 얻을 수 있는 지혜와 보화들은 감춰져 있다고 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지혜라는 보화들을 찾는 데에 성령의 도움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해서 자동적으로 우리의 것이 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 지혜를 달라고 구하고 성령이 우리 가운데에 충만하고 우리를 조명하실 때에 비로소 우리는 훨씬 더 많은 그리스도의 지혜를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장래를 위한 지혜를 보따리에 싸서 한꺼번에 주시는 것보다 성령을 우리의 상담자로 보내주셔서 우리를 매일 인도하심으로 지혜로운 선택들을 할 수 있도록 돕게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지혜로운 선택을 할 수 있도록 성령을 보내주셨으니 끊임없이 구하는 것으로 우리의 영적인 습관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